반갑습니다. 일톤피싱입니다. 오늘은 마지막 편인 대형메기 낚시편입니다. 여러분 가끔 이런 사진, 이런 영상 한 번씩 보신 분들 계시죠? 서프라이즈 티비 같은 데서나 나올 이런 크기의 메기들을 우리나라에서도 볼 수 있다는 거 알고 계시나요? 기후나 환경 차이 때문에 이 정도까지 크지는 않지만 한국에서 만날 수 있는 민물 어종 중 가장 큰 크기이고 그 크기만큼이나 압도적인 힘과 무게를 자랑합니다. 자, 오늘 소개해드릴 낚시는 일 미터 사십 센티미터가 넘는 사이즈를 목표로 합니다. 자, 오늘 소개해드릴 영상은 이 낚시의 장단점 및 특징, 낚싯대 소개, 채비, 소품, 기타 필요 장비, 실전 낚시 및 여러 팁, 그리고 기타 썰들로 구성을 했습니다. 자, 이 낚시는 뭐 설명이 따로 필요 없습니다. 바로 갈게요. 자, 장단점 및 특징. 이 낚시의 장점은 그야말로 인생에 남을 만한 기록. 어떤 말로 설명을 할 수가 없어요. 사진, 영상, 에스엔에스 등 기록할 수 있는 어떤 매체로도 온전히 담아낼 수가 없어요. 여러분 일어서셔서 주먹을 이렇게 하고 가슴에 이렇게 붙여보세요. 입에 이 두 손이 들어가고도 남고 꼬리는 발끝에 닿습니다. 인증샷 보면은 이렇게 두 손으로 잡는데도 남잖아요. 진짜죠? 생각보다 크고 무겁습니다. 왜곡이 있어서 영상이 제대로 잘 안 담길 정도예요. 저는 이거 첫수한 게 사 년 전쯤인데 아직도 그날 그 순간에 대한 게 거의 다 기억날 정도예요. 심지어 연초에 이거 딱 한 마리 잡아놓으면은 일 년 동안 낚시 생각이 아예 안 난다는 분들도 계세요. 자, 일단 이건 넘어갈게요. 단점은 어복. 사람을 타는 복권 같은 확률의 연속이에요. 자, 어복을 타고 시간대가 밤일 경우가 많고 혼자서는 좀 힘들고 기초 체력이 좀 필요합니다. 자, 일단 어복 얘기. 이건 대중이 없어요. 제 친구 말을 빌리자면 진짜 복권 같아요. 잘 나올 땐 하룻밤에 열 마리도 나올 때도 있었고 한 사람이 세 마리 이상 잡은 날도 있었어요. 낚시터에 매주 이박 삼일씩 상주를 해도 일 년에 한 마리가 나올 때도 있고 일 년에 세 번 왔는데 그중 두 번을 잡은 사람도 있어요. 이 친구는 주로 활동 시간대가 야행성이라서 밤낚시에 주로 잘 나오고 해질녘부터 아침까지 주로 활발하게 입질을 합니다. 그 외 시간대에 나올 때도 있긴 해요. 따라서 밤낚시가 거의 필수예요. 체력과 컨디션 조절을 잘해야 되고 기본적인 힘이 조금 필요합니다. 컨디션 조절을 잘 하셔야 됩니다. 걸어 놓고도 못 끌어낼 때도 많아요. 자, 그리고 기초 체력. 칠십이 넘으신 이덕화 선생님도 도시어부 같은 데 보면은 일 미터짜리 부시리 잡아 올리시죠. 릴과 드랙이 있으니까 장시간 동안 힘 조절을 하면서 파이팅을 하면은 끌어올리는 게 가능하지만 대낚시에는 뭐 그런 거 없죠. 처음에 힘싸움에서 지면 끝이에요. 그냥. 대가 길어서 좌우로 오십 미터 정도를 휘젓기 때문에 다른 사람 낚싯대를 다 걸기도 하고 랜딩을 시작하더라도 의자째로 끌려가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기본적인 체력이 조금 필요합니다. 뒷줄만 잡고 있다가는 우당탕하고 그냥 다 터집니다. 낚싯대 파손도 심해요. 그 때문에 도와줄 사람도 좀 필요합니다. 낚싯대를 주변에서 좀 걷어준다든가 랜딩 과정에서 핸들링을 좀 해준다든가 혼자선 거의 해내기가 힘들어요. 낚싯대를 세우지 못하거나 끌려갔을 경우에는 두세 명이라도 달려들어야 돼요. 또 딱 이렇게 대를 세우고 들고 있어야 되는데 무리해서 줄을 잡으려고 어깨 뒤로 넘기는 순간 내 머리 위에서 낚싯대가 다 부러져 버립니다. 다행히도 긴 랜딩 시간 덕에 다른 사람한테 도움을 요청할 시간은 충분하니까 절대 혼자서 해내려고 무리하지 마세요. 종합해보면 어복도 타고 컨디션 관리 힘들고 혼자서는 어렵고 기초 체력도 필요하고 어려운 거 투성인데 이 낚시를 왜 할까요? 여러분, 우리가 어렸을 때 게임을 왜 했어요? 재밌으니까. 끝판 깨야지, 이름 새겨야지, 남자라면 끝을 봐야지. 얘가 걔예요. 민물낚시 끝판왕. 사진, 영상, 기억, 카톡 프로필 등 모든 거에 길이 길이 남습니다. 관련된 추가 얘기는 영상 후반부에 다시 붙일게요. 일단 넘어갑시다. 자, 낚싯대 소개랑 채비요 바로바로 갑시다. 실제로 낚시터에서 일 미터 이십 센티미터 이상 메기를 오십 수 이상 하신 분들의 세팅이에요. 제가 쓰는 세팅도 이 범주 안에 있습니다. 실제로 쓰는 세팅이에요. 정말 많은 데이터들과 시행착오, 경험, 시간, 값비싼 낚싯대 수리 비용이 들어가면서 나온 결론부터 말씀드리면은 용성사의 석조, 석조 실버, 그 다음에 아트세븐사의 다마스쿠스, 이 두 가지가 꼽혔어요. 길이는 십삼에서 십오 미터 정도가 좋아요. 괜히 호승심에 더 긴 대로 하다가 어깨 나가는 경우도 많이 봤습니다. 또 석조 골드, 해금강, 조조 투 같은 낚싯대들도 쓰기도 해요. 다른 낚싯대로도 안 된다고 못 박는 건 아닌데 뭐 이유가 조금씩은 있겠죠. 견인력, 제압력, 경질성, 옆사람과 낚싯대 간섭, 또 수리대 문제도 있고요. 단순 강도로만 따지면 더 센 것도 있을 수 있는데 길이가 부족하거나 무게가 안 맞는 경우가 있고 스펙이 맞아도 내구성과 경질성이 안 맞는 경우도 있었어요. 근데 이런 걸 사실 처음부터 다 알고 시작하실 필요는 없고 차차 알아가시면 됩니다. 이 낚시를 시작하시면 아마 좀 만날 기회도 좀 많을 거고 대화할 시간이 많아요. 이 낚시는. 그때 얘기 좀 나눌 수 있을 거예요. 자, 자 이제 채비 소품으로 넘어갈게요. 이거 많이들 궁금하실 거예요. 뭘 써야 되냐, 도대체 뭐가 다르냐. 기본 채비도는 이전 영상인 장대낚시 입문가에 대해서 소개드렸던 것과 같습니다. 다만 스케일을 한 차원 높일게요. 자, 이유는 두 가지예요. 일단 대상어종의 필요 견인력이 일반 붕어 낚시에서 장대 낚시로 갈 때 이미 열 배 정도 차이가 났지만 여기서 또 다섯 배 정도가 높아져요. 넉넉하게 보통 월척 붕어 오백 그램으로 잡았을 때 육자에서 칠자 향어가 오 킬로그램 정도 나가요. 메기는 일 미터 삼십 이상이면 수컷이어도 삼십 킬로그램가 넘습니다. 자, 두 번째로는 이 친구가 크기가 너무 커서 컨트롤이 힘든 탓에 구조물에 걸려서 터지는 경우가 있어요. 자, 대형 메기 잡이터의 메카인 남창지에서는 주로 부교나 상류 쪽에서 메기 낚시가 이루어지는데 이 좌대 밑부분이나 파이프 같은 곳에 긁히면은 팽팽히 당겨진 그 순간에 스크래치 한계를 못 이기고 줄이 터져버립니다. 합사도 그냥 터져요. 또 메기는 상어처럼 수천 개의 이빨이 안쪽으로 날카롭게 나 있어서 일반적인 합사는 버티지도 못합니다. 채비가 강하고 무식해야 돼요. 원줄 팔 호가 제일 약하게 시작하는 줄입니다. 시작할게요. 아주 변수가 없다고 가정하고 최소로 잡아라 하면은 오 호줄도 가능하기는 해요. 근데 아까 말씀드렸듯이 일 년에 한 번 오면 많이 오는 어복인 사람이 눈앞에서 터져보면 그거 그대로 못해요. 바로 팔 호로 가고 바로 십육 호로 가는 게 이쪽 낚시 국룰이에요, <laughs> 진짜. 근데 십육 호는 안 터지냐? 터집니다. 이십사 호로 올리신 분들도 많고 이십팔 호, 삼십 호로 가신 분들도 계세요. 일단 터지면 올리는 건데 저는 아직 덜 터져봐서 십육 호 줄을 쓰고는 있는데 아마 이 올해는 좀 올려봐야 되지 않을까 싶어요. 작년보다 사이즈가 커졌고 정말 커서 놓친 메기가 가끔씩 나오더라고요. 이번에는 좀 센 줄로 가보려 합니다. 일단 팔 호에서 십육 호 사이 카본줄을 추천을 드릴게요. 자, 찌고무는 장대낚시편과 동일한 자작품이에요. 넘어갈게요. 자, 멈춤 고무. 이제부터 답이 안 나오기 시작합니다. 일반 멈춤 고무는 낚시점 온오프라인 통틀어서 제일 큰 사이즈가 오 호에서 육 호줄 정도 사이즈가 제일 큰 사이즈예요. 근데 우린 몇 호줄 씁니까? 팔 호줄, 십육 호줄? 일반 이런 찌고무들 아예 안 들어가요. 들어가자마자 그냥 찌고무가 갈라져서 터집니다. 자, 지금은 우리나라에서 파는 곳은 없고 남창낚시터 매점에서만 구입할 수가 있고, 개별로 사실 거면 알리익스프레스나 타오바오 같은 곳에서 찾아보실 수가 있어요. 십 호줄 이상 쓰는 이쪽 낚시에서는 대체품이 아예 없습니다. 이십사 호, 이십육 호, 이십팔 호까지도 들어가요. 자, 원줄은 됐고 그 밑에 솔채 기둥줄 쪽 갈게요. 자, 원줄과 솔채 줄 이 부분을 이어주는 부분은 직결 매듭보다 저번에 소개해드린 사삼의 도래로 갈게요. 직결 매듭 자체가 잘 안돼요, 굵어서. 그리고 가끔 수심에 따라 풀어야 될 때가 있기 때문에 도래로 갑시다. 자, 사십 킬로그램에서 칠십육 킬로그램 정도를 견디는 육 호에서 팔 호 사이를 가시면 됩니다. 그리고 솔채줄 하단 봉도를 잡아주는 부위는 인슈어런스 스냅도래 저번에 소개해드린 거 이 호에서 사 호 정도로 갑니다. 자, 그리고 합사 기둥줄과 바늘 목줄, 코팅 합사 일 밀리미터에 가까운 두꺼운 줄을 쓰시는 걸 추천을 드려요. 바늘 목줄은 케블러 소재의 이십 호 줄로 매셔도 되고요. 또는 아까 쓰신 코팅 합사 쓰셔도 됩니다. 자, 근데 이때 구매 시 꿀팁을 하나 드리자면 이십 호 이상의 피이 합사 코팅줄이 굉장히 비싸게 검색이 될 거예요. 아마 육만 원에서 구만 원 이상으로 이십 호가 검색이 될 텐데 몇백 미터짜리. 입문하거나 한번 해보려는데 줄값만 오만 원에서 구만 원이 넘으면 이거 한번 사서 쓰기 좀 그렇죠. 길기도 길고. 여기서 꿀팁을 하나 드리자면은, 여기서 시간이 조금 있으시다면은 알리익스프레스에서 일 밀리미터짜리 코팅줄 오 미터 단위로 끊어 팔거든요. 몇천 원씩. 그걸 주문하셔서 쓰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싸기도 싸고 소재는 같아요. 그리고 혹은 남창지 오셔갖고 메기낚시 하시는 분들한테 줄 한번 빌리는 것도 나쁘지 않습니다. 저도 그렇게 시작을 했어요. 자, 기둥줄의 총 길이는 일반 장대 낚시보다 조금 더 길게 일 점 오에서 이 미터 정도로 줍니다. 저는 남창지 평균 수심은 상류 앞이 사 미터 정도, 부교 앞이 육 미터 정도 되기 때문에 솔차 던지기에도 충분합니다. 자, 바늘은 돌돔 바늘을 쓰실 경우에는 석조 이십 호 정도, 그보다 더 큰 거를 쓰셔도 되고, 지깅 바늘을 쓰실 경우에는 가장 큰 사이즈를 쓰시면 됩니다. 더 작은 바늘에도 나올 수가 있는데 얘네들은 이 입술과 살갗이 두꺼워서 조금 큰 바늘이 필요하기도 하고, 또 바늘이 작으면은 잉어 향어가 물기도 해요. 이 낚시에선 잡고기예요. 가끔 들다가 작은 붕어가 걸려서 나올 때도 있는데 그거 그대로 다시 집어넣어서 그냥 <laughs> 낚시하기도 해요. <laughs> 좀 농담이고.
자, 기타 필요 장비들. 첫 번째로 뒷줄. 저번 장대낚시 입문 영상에서 육 밀리미터 줄을 추천을 드렸는데 이번에 한 단계 높여서 팔 밀리미터 줄로 가겠습니다. 양끝을 비너로 마무리를 합니다. 총 길이는 받침대 길이보다 조금 더 길게, 완전히 끌고 나갔을 때 낚싯대 뒤가 받침대를 넘어갈 수 있게 오 미터 이상 줍니다. 예전에 뭐 낙하산 줄도 써보고 와이어도 써보고 했는데 이게 제일 낫더라고요. 그리고 동시에 낚싯대 뒷마개 부분에 이 줄도 두꺼운 합사나 이 밀리미터짜리 릴리안사로 교체를 해줍니다. 이 부분이 터질 수도 있어요. 교체 안 하고 순정을 쓰면은. 자, 큰 뜰채. 큰 뜰채 이거 하나 있으면 좋은데 제가 직접 열심히 가지고 다녀보니까 있으면 좋은데 없어도 입에 손을 넣어서 잡아 끌어낼 수도 있으니까 꼭 필요하진 않아요. 그 대신 옆에 있는 사람이 숙련도가 좀 있어야 되겠죠. 이거 메기낚시밖에 못 쓰는데 비싸기도 조금 비쌉니다. 자, 그리고 줌기능 라이트. 밤낚시 하다 보면 이 낚시에서는 저기 원래 받침대 끝 주걱이나 낚싯대 앞을 한번 비춰줘야 될 때가 있어요. 근데 그때 이렇게 확산성으로 쫙 퍼지는 거 말고 또렷하게 줌 기능이 있는 게 좋습니다. 계속 켜두면 민폐니까 잠깐 잠깐 확인할 때만 한 번씩만 킬 거예요. 자, 장갑. 이거 아르곤 용접 장갑이에요. 끌어올릴 때나 잡아서 인증샷을 찍을 때 일반 스판 장갑이나 목장갑 쓰면 여기 손 다 나가요. 이빨에 쓸려가지고 엄청 크게 다칩니다. 잔비늘이 아주 많고 강하니까 일반 장갑을 끼고 이 위에 용접 장갑을 한번 더 껴서 손을 보호하셔야 돼요. 바늘 뺄 때부터 마찬가지입니다. 자, 그리고 알씨 보트. 자, 이 낚시는 생미끼를 투척하는 경우가 많아요. 청지렁이, 미꾸라지, 대하. 남창지에서는 작은 붕어, 참붕어 같은 것도 허용을 해요. 자, 근데 이거를 솔채로 삼십 미터 이상을 날리려다 보면은 무거워서 잘 안 날아가기도 하고 솔채가 파손되기도 합니다. 바람이 조금만 불면은 일 미터, 이 미터 양옆으로 떨어지는 일도 부지기수예요. 다만 떡밥 투척, 집어용으로 쓸 때는 제한될 곳이 많으니까 웬만하면 그렇게 쓰지 마시고요. 자, 이제 실전 낚시 쪽으로 갑시다. 기본 베이스는 장대 낚시랑 똑같은데 챔질 랜딩 시에 노하우가 좀 있습니다. 첫 번째는 완전 풀 파워 챔질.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이 낚시의 대상 어종은 후킹되는 부분, 이 부분이 엄청나게 두꺼워요. 대략 입주변 두께가 일 센티미터는 넘는데 이걸 강한 챔질로 딱 한 번에 꿰뚫어야 돼요. 슬슬 들었다간 툭 하고 빠져버립니다. 또 챔질템이 약간 졸고 있거나 아니면 자고 있거나 하는 관계로 챔질이 좀 늦을 때가 있어요. 낚싯대를 팍 차고 나갈 경우가 있습니다. 한 타이밍 늦게 챔질을 시도할 때는 대상어종이 저수지 중앙 쪽으로 달릴 때는 너무 세게 들면 안 돼요. 낚싯대가 파손될 수도 있으니까 억지로 랜딩하려 하지 마시고 천천히 대를 세우시는 걸 추천드려요. 어차피 세게 당기지도 못할 거예요. 아마 이러고 있을 겁니다. 두 번째 랜딩 방법. 큰 틀만 먼저 말씀드리고 그 다음에 좀 덧붙일게요. 최우선은 당연히 뻔하겠지만 대를 수직으로 딱 세우고 버티는 거예요. 수직으로 세우고 버티고 있어야만 그나마 제어가 좀 돼요. 이 낚시에서 제일 어려운 게 이거예요. 수직으로 세워서 버티는 거. 힘, 체력, 근력 여기 다 들어가요. 여기가 제일 어렵습니다. 자, 그리고 그때 자세가 좀 꿀팁인데 초심자는 그냥 이런 자세가 제일 나아요. 의자에 앉아서 버티는 거. 허벅지 사이에 낚싯대 딱 끼우고 양손으로 버티는 거. 언제까지? 옆에서 도와줄 때까지.
자, 혼자 있다면 이 타이밍에 도움을 요청을 해야 돼요. 소리를 지르던 핸드폰을 하건 이 타이밍이 제일 급박합니다. 두 대 편성 시에는 아마 옆에 있는 대를 못 치우실 거예요. 여력이 안 돼가지고. 그래서 길이가 다른 두 대를 쓰시는 게 좋아요. 낚싯대는 십이 미터, 십사 미터 세트나 십삼, 십오 미터 세트나 이런 식으로 길이가 약간 다른 게 좋아요. 근데 뭐 그렇게 얘기해도 뭐 상황이 낭만적이지만은 않습니다. 이런 파이팅, 랜딩 경험이 없으면은 옆으로 째고 뭐 낚싯대 넘고 낚싯대 더 엉키고 사람 끌려가고 이런 일 아주 흔해요. 민물낚시에 사람 끌려가고 이런 일 없을 것 같죠? 진짜예요. 이럴 때는 일어나서 랜딩을 이어가야 되는데 대를 세우는 데까지 체력이 많이 소진되셨거나 체력이 좀 약하신 분들은 옆에 있는 사람과 교대를 염두에 두셔야 돼요. 보통 오 분에서 십 분이면 사람 힘은 다 빠져요. 삼십 분 이상 랜딩할 때도 있는데, 자, 혼자서 체력 관리가 잘 안 되시다 싶으면은 그냥 낚싯대를 물에 던져버리고 조금 있다 옷도 좀 벗고 땀 좀 식히고 다시 심기일전해서 두 번째 랜딩을 시도를 하세요. 어떻게든 옆에 있는 낚싯대를 치워달라고 부탁을 하시면서 버티고 버텨서 끌어내셔야 됩니다. 자, 세 번째, 끌어올리는 방법. 일단은 줄을 잡는 게 핵심이에요. 옆조 손님이 도와주러 오셨으면 일단 기둥줄 이십 호가 넘죠. 이걸 딱 잡으면 웬만하면 도망갈 일이 잘 없어요. 물론 이걸 잡아도 터지는 일이 없는 건 아니에요. 너무 저항이 세면 팽팽하게 제압하려고 하지 마시고 좀 풀어주세요, 순간적으로. 그리고 꼭 장갑을 끼십시오. 순식간에 손 베입니다. 합사줄이고 뭐고 그냥 무조건 베어요. 뜰채를 사용하는 방법이랑 입에다가 손을 넣고 잡아 끌어올리는 방법이 있어요. 뜰채의 장단점은 있으면 편한데 가지고 다니기 번거롭다 이거고, 손을 넣고 끌어올리는 방법의 장단점은 일단 장갑만 있으면 가능은 한데 가끔 코앞에서 놓칠 확률이 좀 있더라. 숙련을 좀 필요로 하더라 요겁니다. 자, 선택은 여러분의 몫입니다. 엄밀히 말하면 끌어올리는 사람의 몫이기도 하죠. 여러분은 걸었으면 랜딩하기 바빠갖고 이 고기 얼굴도 못 볼 때도 있어요. 저는 가지고 다니는데 아 이거 가지고 다니기 꽤 귀찮습니다. 승용차 문짝만 해요. 넣는 것도 일이에요. 네 번째, 네 번째는 별거 아닌 것 같은데 이거 안 지키면 진짜 후회하십니다. 반드시 계측자를 준비를 하세요. 일 미터 오십 정도가 되는. 사진은 제가 경험상 두세 가지 정도를 찍어야 돼요. 일단 바닥에 눕혀갖고 총 길이 자가 다 나오게 입에서부터 꼬리까지 총 길이 한 번, 그 다음에 장갑을 끼고 들어서 선체로 한 번. 얘는 실제로 보는 순간 상상했던 것보다 더 커요. 그리고 랜딩을 할 대로 하고 팔에 있는 대로 힘이 다 빠진 상태이기 때문에 이렇게 들어 올리는 것도 사실 힘이 많이 들어요. 사진에 제대로 안 담깁니다. 자 없이 일 미터 사십 센티미터 넘었다고 사람들한테 <laughs> 보여주고 다니면 안 믿어요. 꼭 제가 말씀드린 대로 영상이나 사진으로 담아주시고 에스엔에스나 카톡 프로필로 바꿔두세요. 자, 그리고 다음 카페 남창낚시터 카페에 인증을 올리시면은 크고 작은 시상도 있습니다. 자, 이제 기타 썰, 족보 얘기, 낚시터 얘기랑 이 메기 얘기 좀 덧붙일게요. 가끔 사진 공유될 때 야 이거 찬넬메기네 하시는 분들 계세요. 찬넬메기는 동자개과로 쉽게 말해서 동자개랑 거의 비슷한 건데 천구백칠십이 년 수산청이 미국으로부터 도입을 했고 일 미터 전후까지 자라기 때문에 비슷한 거라고 헷갈리시는 분들이 계세요. 찬날메기는 아닙니다. 자, 그럼 족보가 어떻게 되느냐. 웰스메기라고 몬스터 피시, 큰 물고기 좋아하신 분들은 한 번씩들 이 단어를 들어보셨을 거예요. 체르노빌 돌연변이 메기, 식인메기 등으로 불리는데, Wels라는 말 자체가 독일어로 메기란 뜻이에요. 그냥 큰 메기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우리나라에 있는 토종메기의 족보가 이쪽 메기랑 똑같습니다. 유럽이랑 중앙아시아, 러시아, 중국, 일본, 한국에 동일한 종이 분포를 하고 있어요. 실제로 크는 크기도 비슷하고 모양새도 비슷합니다. 다만 아주 오래전부터 사계절이 뚜렷한 우리나라에 정착한 메기들은 크는데 시간이 많이 걸려요. 겨울에는 잘 안 크니까 먹이 활동을 안 하잖아요. 그런데 사계절이 따뜻한 나라에서 큰 메기들은 성장 속도가 좀 빨라요. 여러 나라 넓은 지역에 퍼져서 분포를 하고 각기 다른 기후 속에서 식용으로 쓰는 나라들도 있기 때문에 잘 크는 애들, 우량종이 선별이 되고 그런 애들이 한국 메기 양식장으로도 들어왔어요. 선진화되고 발전된 양식 방식 틀 안에서 성장 속도가 안정적으로 빨라졌고 우점종이 되었습니다. 대세가 됐다는 얘기예요. 향붕어같이 교접을 통해 만들어진 에프원이 아니라 정상적인 산란, 부화, 생육을 합니다. 결론부터 말하면 똑같은 메기인데 잘 먹고 잘 자라서 좀 빨리 큰다 이 얘기예요. 낚시터 사장님과 수입하시는 분들께 여쭤봐서 아주 자세히 알려드린 거예요. 북한 압록강, 두만강에서 사는 그런 큰 메기들을 중국에서 잡아갖고 우리나라에서 그걸 수입하는 그런 얘기들. 남창지나 다른 낚시터도 한 사, 오 년 전에는 팔십에서 구십 센티미터, 일 미터 정도 되는 메기까지 수입해서 방류한 적이 있었어요. 사드 배치 이후로는 그렇게 큰 건 수입이 안 되고 있는지 좀 오래됐고요. 하루아침에 이렇게 큰 걸 잡아다가 방류한 게 아니에요. 남창지에 방류한 애들만 봐도 육, 칠 년이 넘었죠. 거의 십 년 됐어요, 방류한 지. 충분히 시간이 지났고 계속 크고 있습니다. 일 미터가 넘는 건 방류한 적이 잘 없는데 지금 잡히는 거 보면 일 미터 사십이 넘는 애들이 많이 잡혀요. 그만큼 크고 있다는 얘기죠. 올해는 아마 더 커질 거예요. 자, 낚시터 썰로 이제 얘기를 좀 이어가자면, 아까 예전에 다른 낚시터에도 이런 팔, 구십 센티미터, 일 미터 가까이 되는 메기들이 방류한 적이 있다고 말씀을 드렸었죠. 당장 기억나는 것만 해도 명암 낚시터, 광탄 낚시터, 전곡 낚시터 등등. 지금은 거의 안 들어가요. 지금은 뭐 그렇게 큰 게 수입이 되진 않기 때문에 같은 족보에 국내산 양식 메기들이 들어갑니다. 빨리빨리 쑥쑥 크고 있어요. 손맛터 중에서도 지금도 가끔씩 얼굴을 보이는 곳들도 있습니다. 도석지도 있고 성원 낚시터에도 한두 마리 있다고 하고, 옛날에 붕어터로 바뀌기 전에 우금 낚시터에도 있었어요. 자, 자주 보이진 않죠. 오래된 낚시터일수록 백연어, 대두어, 초어, 큰 잉어같이 터줏대감이 한 마리씩은 있지만 사실상 지금 현재 우리나라 자비터에서 대형 메기 낚시를 주로 할 수 있는 곳은 남창지가 유일해요. 방류량만 해도 과거에 한창 집어넣었을 때만 해도 다른 낚시터들은 일주일에 다섯 마리 낼 때 남창지는 오십 마리씩 때려 넣었어요. 어종 특성상 그날 많이 잡혀가지고 반출하는 확률이 높기는 하지만 살아남아서 큰 놈들은 이제 잡아서 들어 올리는 것도 쉽지 않을 정도로 꽤 커졌습니다. 그래서 도시어부에서 촬영을 오기도 한 게 그 이유예요. 테마가 확실하니까. 자, 보통 낚시 형태는 메기 전용으로 세팅된 장대에 한 대, 두 대를 세팅하고 옆에 세 칸대, 네 칸대 낚싯대를 세팅해서 붕어, 잉어, 향어 손맛을 보면서 대형 메기를 기다리는 그런 낚시로 이어져요. 이 짧은 데에서 붕어, 잉어, 향어도 심심찮게 올라와요.
장어, 가물치, 초어도 올라오기도 합니다. 그리고 주로 봄 시즌과 가을 시즌의 모습을 보여요. 이제 얼음이 녹는 해빙기가 지나가고 있죠. 편집일 기준으로 다음 주 정도면 삼월 첫 낚시가 시작될 것 같은데 준비 단단히 하셔서 인생에 다시 없을 큰 메기 한 마리 잡는데 이 영상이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어요. 자, 다음 카페 천안 남창낚시터를 검색해서 들어오시면은 정말 다양한 조행기, 시행착오들 어떻게 발전해 왔는지 각종 인증 영상들, 사진들이 많이 있으니까 출조 전에 한번 참고하시는 것도 좋으실 것 같습니다. 또 궁금한 것들은 낚시터에서 만나서 따로 또 얘기를 하는 시간을 가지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